뭐야, 누구세요?
이창섭.
어, 육성재! 육성재!
이제 뭐, 근데 군인 아닌 거잖아.
그치, 이제 난 다 했어.
에?
왜, 왜 비웃지?
어?
왜 비웃는 거지?
여기 마이크 마이크 근처.
에? 난 군인인데.
<laughs> 야, 야, 뭐 하고 있어?
아, 어? 나 지금 저기 저기 피엑스 앞이야.
피엑스?
어.
어, 피엑스에서 뭐 하고 있어? 줄 서 있어?
그냥 뭐?
피엑스에 줄 서 있어?
어. 아니 여기 지금 저기 생활관 친구들이랑 라이브 보고 있었거든.
응. 응. 어.
네, 형이 댓글을 계속 안 읽어준대.
댓글, 아니, 댓글이 너무 빨리 흘러가서 못 읽어, 지금.
어.
어. 그래.
Hi.
푸니도 있어.
어.
Hi man.
나, 나 근데 휴가 잘렸다?
어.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또, 지금 또 세상이 좀,
음. 그치.
뭐야, 조심해야 되는 시국이니까.
한참 조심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형 있었을 때처럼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
음. 음. 그래. 야, 야, 거기서 운동 안 하면 진짜 살 빨리 쪄.
어.
음. 저 뭐야? 여기 지금 어.
좀 어때? 저희, 그, 그 뭐야, 공기가 좀 달라?
공기? 많이 다르지.
<laughs> 이제 일해야지, 형.
나 바로 일하지. 이제
어.
창섭이 형, 창섭이 형 열두 시간 방송하기로 했어.
다음날부터 일해야지. 다음날부터 바로. 음.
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그거 원래 해야 돼. 그거, 그거 뭐야.
아니야!
전역자들은 꼭 해야 되는 그 루트야.
아니야!
아니, 형. 그 정도, 그 정도 그 열정도 없어?
응? 아니, 그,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지금 일 년 육 개월을 지금 딱, 어?
그거를.
군복무를 마치고 팬분들이 일 년 육 개월 동안을 기다렸는데 열두 시간 방송하는 게 힘들어? <laughs> 뭐야, 끊었어? 여보세요?
그,
<laughs> 할 말 없지?
그. 오케이. 내가 돌림판 돌려서 나오면 한다.
그래, 해줘야지 한번 열정으로.
그래, 그래.
그럼.
야, 저기 어디 아픈 데 없지?
어, 여기 와서 다 난 것 같아.
응. 맞아.
<laughs> 몸이 점점 튼튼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야.
맞아, 맞아. 나도, 어, 나도 군대 가서 내 신체가 더 강화돼서 나왔어.
아, 그래도 여기 뭐야 선임들이랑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막 다들 창섭이 형 보고 싶다고 막 창섭이 형 있었을 때 좋았다고 막
응. 음.
오, 오.
그러는 거 본, 들어보니까 군생활을 좀 잘했나 보다 싶더라.
그럼.
어.
야, 나 없으면은 얼마나 외로운데.
어, 나 형 가야 되겠다. 줄, 줄 다 서서. <laughs>
진짜로?
프니엘 형은 응원하러 온 거야?
응. 응.
Uh-huh.
야. Hey, 푸니.
Yeah, man.
어. Hey, 프니엘.
Huh? Yeah, man.
You, you want to, you want to come here?
Uh, what? No, no English. Sorry. <laughs>
아무튼 성재야, 저기 여기 멜로디 분들한테도 한마디 해줘.
아, 어, 멜로디 여러분들, 저 정말 건강하게, 좀 필요 이상으로 건강하게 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어, 예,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뭐야, 저기 현식이 형이랑 일훈이 형이랑도 연락을 자주 하는데, 형들도 다 지금 군복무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비투비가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어, 고구, 고거, 고거신기,
신기. 오케이.
고거신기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무튼 야.
아, 나 근데 그, 어,
응, 뭐, 뭐.
까먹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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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말을 까먹었어.
뭐야? 야, 성재야.
어?
아무튼 저기 잘 지내고.
끊지 마!
어, 잘하고.
끊지 마, 끊지 마.
아, 나 부대찌개 먹어야 돼.
야, 성재야, 나 밥 좀 먹으면 안 돼?
어? 부대 차렷! <laughs>
하! 하!
아, 알았어.
아.
오늘 재밌게 하고, 저녁, 저녁 축하하고, 어, 내년, 나 전역할 때는 와줄 거지?
그래, 잘 지내고. 고맙다. 응?
형, 아니, 근데 온다며 한번 놀러.
아, 가야 되는데 지금 근데 좀 조심해야 되는 시기니까 나도 어디 안 가고 그러고 있지.
어. 그래.
음.
나중에 좀 괜찮아지면 보자.
오케이, 알겠어.
어, 어, 멜로디, 멜로디 형 화이팅!
그래, 잘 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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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응.
어이.
바이바이.
어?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야!
음?
<laughs> 아, 부대찌개 먹지 말라고 전했어.
야! 어? 야, 씨.
<laughs>
보고 있어, 이거?
어.
아이.
안녕하세요.
Hi hi, 푸니 hi.
야, 우리 여기 멜로디 분들한테도 인사 한번 해.
어디 hi.
음, 네, 지금 듣고 계신 목소리는 임현식입니다.
<laughs> 일병 임현식입니다.
<laughs> 일병!
<laughs> 축하해, 형.
아, 고마워.
응.
어때, 어때? 요즘 어때? 잘 지내?
아, 잘 지내지, 뭐.
음.
응.
뭐 어디 아픈 데 없고?
어, 너무 재- 재밌어.
음. 거,
잘,
<laughs>
거기, 거기 있으면은, 거기 있으면은 몸이 점점 더 강해지는 걸 느낄 텐데.
잘 너무 잘 지내고.
어, 몸이 더 커졌어.
<laughs> 지금보다 더 커졌다고?
어,
뭐, 근육으로 살로?
둘 다.
둘 다.
<laughs> 아, 빨리 나와서 보고 싶네.
그러니까.
야, 씨. 얼마나 남았어, 이제?
어, 뭐, <laughs> 아, 앞이 안 보이지.
아니야, 금방 가.
근데 나 재밌어, 되게.
음, 맞아.
응.
생각 잘, 근데 진짜 재미, 재밌어. 진짜로.
음, 재밌어.
음. 뭐, 뭐, 왜 이렇게 작아졌어, 이거?
어?
어?
잠깐만. 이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어.
아, 내가 줄인 거였어. 미안.
어.
음. 아무튼 지금 뭐해?
아무튼, 나?
음.
일곱 시 사십오 분.
그냥 형 부대찌개 못 먹게 하려고 전화했지.
왜? 나 부대찌개. 아까 육성재도 나 이거 못 먹게 하려고 계속 전화 끊지 말라고 하더니.
<laughs>
어? 부대, 부대원들하고는 사이 어때? 좋아? 괜찮아?
어, 아주 좋지.
음.
누가 나한테 함부로 하겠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응.
잠깐만. 야, 넌 또 왜 전화했어?
형, 나 근데 그
어? 어.
아, 성재야!
행사 나간 거 봤어?
성재야!
어, 현식이 형이다.
어, <laughs>
<laughs>
<laughs> 현식이 형 어디야?
반갑다, 반갑다.
<laughs> 뭐야, 형 부대야?
<laughs> 어, 부대 있지.
어, 어유, 수고하십니다. 충성.
어, 충성. 성재 아저씨.
<laughs>
야, 아니 이거 이거 여기 은광형까지 전화하면 웃길 것 같은데. 은광형 왜 전화 안 오지?
은광이 지금
아니 근데 창섭이 형, 그거 나 팔일오 행사 나간 거 봤어?
어. 어, 봤어, 봤어, 봤어.
어때 좀 저, 나, 내 저의 선임으로서.
성재 머, 머리가, 머리가 되게 솟- 솟아올랐던데?
어. 그니까 머리가 무슨 머리가 깍두기 같았어.
<laughs>
<laughs> 아니 원래 되게 멋있는 그 뭐야 행사복 모자까지 딱 준비해 갔는데 모자 벗으라 그래가지고 모자 머리가 눌려 있었었던 거지.
머리로 <laughs> 머리가 어. 어.
아, 눌린 거였어?
머리가
머, 머리가 솟아오른 게 아니고?
<laughs> 나도 머리가 서서 깍두기라는 건데.
아, 어쨌든 나 그래서 여기 부대에서 칭찬 많이 받았어.
어. <laughs> 그래? 잘했다고?
이거 충성 각 장난 아니라고.
아, 그래?
딱. 어.
충성각 장난 아니야.
<laughs> 뭐야, 현식이 형 뭐해?
나 부대찌개 못 먹게 하려고 전화했지.
아,
아, 왜, 왜?
나 이제 끊을 거야, 근데. 재미없어.
왜 끊어?
어?
왜 끊어?
아, 나, 나 개인 정비 시간 보내야지.
<laughs> 맞아, 그래야지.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군인한테 개인정비 시간은 너무나 소중한 거지.
응. 형한테 낭비할 수 없지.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아무튼 축하해, 형.
그래, 고맙고 잘 건강히 잘 지내고 있어.
응, 음, 잘 지내고 있어, 형도.
네.
어.
네, 편히 쉬십시오.
응.
어, 그래. <laughs> 저기 성재야, 너도 잘 쉬고 너도 이제 개인정비 시간 좀 보내.
어? 어. 나 별로 보낼 거 없는데?
아, 그래? 나 부대찌개 좀 먹게.
어. 네. 부대 차렷!
<laughs> 미치겠다. 얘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
어, 여기 뭐야.
아무튼, 아, 성재야, 잘 지내?
응.
어, 형, 잘
어,
어,
지내고 있어.
오케이
안녕.
건강하게. 어, 어.
오케이.
어, 바이바이. 멜로디 바이바이.
바이바이.
멜로디 바이바이.
바이.
창섭이 형.
어.
여보세요?
어, 어.
그, 저 뭐야.
응.
나중에 행사하게 되면은 거기 보러 와, 나.
그래, 보러 갈게.
어.
응. 내가 진짜 커피 한 잔 사들고 갈게.
거기 부대찌개 뭐 들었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어, 부대찌개? 어. 기다려봐. 내가 먹 <clears throat> 내가 먹으면서 설명할게, 그럼. 스팸.
음,
응.
이거 뭐라 그러지?
마카로니 면인가? 몰라요.
마카로니면,
응.
세, 샐러드 면? 모르겠어요.
돼지고기,
김치.
김치, 라면과 우동.
아, 근데 이거 뭐야. 군 그 전역 기념이라 가지고 부대찌개 먹는 거야?
응. 아니, 그냥 내가 생각나서 달라 그랬어.
어.
응.
뭐야?
내가 아까 형 총 뺐는데.
내 총?
어. 아까 내가 그 정오판에서 형, 형 그 총은 지웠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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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용히 하래, 밖에서. <laughs> 밖에서도 조용히 하래.
왜?
<laughs> 그, 마, 말하지 말라나 봐. 암튼 야, 성재야.
어.
장마가 끝나니까 어때?
장마가 끝나서?
장마 끝나서 이제 풀 뜯을 때 됐는데 슬슬.
어, 오늘 실컷 뽑았지.
아, 또 오지 않아요, 근데?
<laughs> 또 와?
다음 다음 주 또 계속 비 오던데요?
비가 또 온대?
근데 형, 나 지금 상점 엄청 많이 모았어.
얼, 아 그래?
어.
몇 점 모았어?
안 알려주지.
알았어. 그거 잘 모아놔.
어.
음, 열심히 해서 네가 솔선수범해서 이게 잘 모으면 언젠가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나 축구도 좀 는 것 같아.
거기 있으면 축구 늘어. 안 그래도 나 저기 나와서 이제 조기 축구에 들어가려고.
어. 아, 형, 그러면은 하나만 부탁할게.
응. 뭐?
축구화 좋은 걸로 한 이백팔십오 정도 해가지고 좀 보내줘.
응.
어?
형 전역 축하, 축하 기념으로.
아니, 내 전역 축하 기념인데 내가 너한테 축구화를 선물하라고?
<laughs>
발 커졌어?
그러게. 이백팔십오를 신어 니가?
어, 원래 이백팔십오인데?
원래 팔십이었잖아.
축구화 좀 크게 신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
몰라? 축구화 크게 신는 거야?
그래서 내가 형 신던 거, 형 신던 거 신으려 그랬는데 발이 작아가지고.
아니라는데? 그건 육십이야. 육십, 육십.
어, 와우.
어.
음. 알았어. 내가 축구 하나 사가지고 보내줄게.
그래.
어, 내가 아주 예쁜 걸로, 예쁘고 핑크핑크한 걸로 보내줄게.
좋다. 알았어. 이제 나 그럼 개인 정비 갈게.
오케이, 알았어.
어.
어, 잘 지내고, 야, 마지막으로 멜로디한테 한 번 더 인사해.
전역 축하해, 형. 멜로디, 어, 창섭이 형, 그, 들어가기 전이랑 진짜 똑같으니까 너무 뭐 걱정하지 마시고, 음, 예. 그 여러분들이 그 늘 좋아하던 창섭이 형 그대로니까, 아, 뭐, 뭐야, 제가 나갈 때까지, 그리고 또 현식이 형이랑 일훈이 형이 나갈 때까지 우리 전역한 형들 보면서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성재야.
어, 형. 부대찌개 맛있게 먹어.
잘 지내고. 오이, 오이, 오이.
네, 차렷.
어. <laughs> 할 말을 이렇게 만드네, 자꾸.
알았어요.
어, 쉬어.
어, 바이 푸니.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아우, 정신없어라.
완전 완전 커팅은 안 하고 그냥. <laughs> 아야.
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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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네.
왔또, 왔또, 민간인?
<laughs>
<laughs> 아, 아니, 아까 라이브 방송 보고 있었어.
<laughs>
어?
라이브 방송 보, 보다가, 어, 지금 샵 끝나가지고, 이제 촬영하러 가야 돼.
응. 응. 어. 무슨 촬영인지는 이제 말 못하는 거고.
아, 이거는 절대 안 돼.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까 전에 현, 현식이랑 성재랑 전화기로 통화 연결시켜줬어.
알았어, 끊어. 어, 어. 뭘로?
전화기를 이렇게 두 개 들고 스피커에 대고 있는데 갑자기 어? 어? 어 현식이 형? 막 이랬더니 어 성재야! 막 이러고.
<laughs> 재밌게 노네.
음.
아, 안녕하세요, 멜로디 여러분.
그치. 자동으로, 자동, 자동으로 나오네. 역시 약간 먼저 전역한 사람은 뭐가 달라. 자동으로 나와.
<coughs> 아, 우리 창섭이 자녀 부탁드립니다.
어. 아, 예, 예, 예.
아, 갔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네.
그니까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푸니가 케이크 들고 왔거든.
아, 뿌리!
네.
맛있게 먹어.
저 안 먹는데요?
맛있게 잘라줘.
아, 이미 잘랐어요.
오케이.
오케이, 은갈 저기 여기 멜로디 분들한테 한 말씀 해.
멜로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뭘?
그, 창섭이 활동.
아, 아, 네, 많은 기대 부탁하고요. 아무튼 아무튼 은가 저기 뭐야?
아,
어, 조만간 보자고.
오케이.
이, 오케이,
뭐, 바로 봅시다. 코로나 조심하고.
오케이, 형도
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멜로디 사랑해.
사랑해. 누구지? 이번엔 누구야? 어, 어, 은가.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뭐지?
아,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 창섭아.
어?
언제까지 방송하게?
이거 한 아홉 시까지?
알았어, 열심히 해.
뭐야 갑자기?
열심히 해. 아, 열심히 하고 있어.
어, 오케이.
어.
어?
아니, 열심히, 열심히 노세요, 여러분들. 안녕, 뿅.
뭐야? 이게 또 은광형 아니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아까부터 왜 그런?
창섭아, 창섭아, 창섭아.
어, 어.
아니, 너 왜 맨날 같은 티만 입고 다녀?
나?
어, 왜 맨날 똑같은 티만 입어?
아, 나 요즘 맨날 그 옷 골라 입는 거 귀찮아서 같은 거 입고 다니는데?
아, 그래?
어, 맨날 안 빨아 옷도 심지어.
아니, 그, 큐티, 맨날 큐티 입길래, 큐티.
아! <laughs> 아, 뭐야? 어, 끊었네? 자기 혼자 말하고 그냥 끊었어.
아, 미치겠다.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아, 뭐야?
또? 또 뭐? 또 뭐?
어, 창섭아.
어.
아, 나 어떡해.
왜?
망했어.
뭘 망해? 뭐야?
와버렸어!